반갑습니다. 수능특강 영어 독해고 우리는 사 강 일 번에서 사 번까지 갈 건데 아까 신나게 찍다가 <laughs> 보니까 카메라가 꺼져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뭐 calm down 하고 음, calm down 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왔죠? 자, 일 번부터 다시 가볼까요? 아, 여러분은 처음이겠죠? 저는 다시 갑니다. Genetic counseling, 유전자에 대한 상담은 이렇습니다. 그것도 by telephone, 전화로 하는 거죠. 전화로 하는 유전자의 상담은 present 뭐를 제시하고 있냐면 several unique challenges, 몇몇 독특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어. Unlike the traditional hospital-based clinic appointment, 전통적인 병원을 기본으로 한 진료 어, 예약 상담과는 달리 그 고객이 may not have access, 접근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어디로? To a quiet private location, 조용하고 사적인 장소로 못 갈 수도 있죠. 사람들이 많은 곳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전화 받을 때. Due to full-time employment or 그 뭡니까? 전일제 고용, 그지? 직장에서 하루 종일 일을 한다거나 other commitment, commitment가 책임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거든요. 여기서는 어, prevent being at home during working hours, 근무 시간에 집에 있는 것을 막는 그런 어떤 다른 책임 때문에 그 고객은 might need to be called on, 전화를 거는 게 아니고 받는 거죠. 그지? Mobile phone, 어, 핸드폰을 받아야 되는 거야. When telephoning, 전화를 할 때는 it's useful, 유용하다, to keep in mind, 명심해라는 거지. 뭐가 is important and expected, 중요하고 기대된다, 예상된다. Even if 뭐이더라도 a client has provided a work number or mobile number. 그 고객이 직장에 전화번호를 주거나 핸드폰에 전화를 받, 줬다 하더라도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It is best to ensure, 그래서 뭐를 보장해 주는 게 최고냐면 고객이 실제로 그 사람인지 on the other end of the line, 전화선 바깥에, 그러니까 상대자가 바로 그 당사자인지 확인하는 거죠. Before disclosing the purpose of the call, 전화의 목적을 폭로하기 전에, 드러내기 전에. 만약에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전화를 받았잖아. 그러면 it is preferable to state that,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게 더 선호된다는 거야. It is a personal call. 이거는 어, 개인적인 사적인 전화입니다. 그러면서 ask, 물어봐야지. When is the client is likely to be available? Available 하면 이용할 수 있는, 어, 구매할 수 있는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언제 어, 전화를 받을 수 있나요? 물어봐야 돼. If pressed for more information, 정보를 더 달라고 press 누른다는 뜻이야. 압력을 받잖아. 그러면 the genetic counselor, 그 유전자 상담자는 can politely state, 공손하게 언급하는 거지. Discuss the purpose of the call, 전화의 목적을 directly with the person involved, 관련된 사람과 직접 토론할 필요가 있습니다라고 언급하는 거야. 비밀을 보장하라는 거지. 비밀 보장 어디 있어? Confidentiality, 기밀성, 그지? Modesty, 겸손함?
어, empathy, 어, 동정, flexibility, 유연함, punctuality, 시간 엄수 이렇습니다. Next. 두 번째 <laughs> 하니까 되게 막 빨리빨리 가네. 여기 중간까지 하다가 카메라가 아까 꺼졌거든. 그지? 찍히고 있는 거지? 음. If a boxer constantly drops his right hand when he makes a jab with his left. 자, 여러분 복싱 잘 못 보죠, 요즘은. 그지? 뭐 이렇게 케이원 이런 거 보나? 어릴 때는 선생님 복싱 어른들하고 많이 봤거든요. 심지어 저는 오빠가 세 명이에요. <laughs> 그래서 집에 막 샌드백 달려있고 이랬거든. 야구하고. 그래 나는 막내인데 오빠 따라서 솔직히 권투도 해봤어. 나 글러브 끼고 권투해가지고 사촌 오빠한테 팍 맞고 기절하고 이랬었거든. <laughs> 그래서 외모는 정말 여자 여자인데 내 안에 남자 있다. 열심히 해볼게. 그래서 박서가 잽을 날릴 때 왼손으로 잽은 짧게 이렇게 치는 거거든. 잽을 날릴 때 오른손을 이렇게 계속 떨어뜨리잖아. 떨어뜨리고 이렇게 잽을 날리는 거야. 약간 바보 같노. A good opponent. 근데 상대자가 훌륭하잖아. 그러면 결국은 throw a hard left hand. Just the jab is thrown. 내가 잽을 날 때 상대자가 왼손으로 나에게 강력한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친다는 거야. 여기가 자꾸 내려와 있으니까. 그지? 비어있는 공간이니까. 그러면 이제 이러면 내가 이제 케이오 당하는 거지. 이게 첫 번째 단계는 to know that 알아야 돼. The right hand must stay up. 오른손이 계속 이렇게 올라와 있어야 돼. 잽을 날릴 때도. When punching 할 때. To protect 뭐 하기 위해 이렇게 되지. 보호하기 위해. Against the counter punch. 상대자의 counter punch. 그지? 펀치를 보호하기 위해. The next step is 두 번째 단계는 to build drill. 연습을 계속해야 돼. Around this exact task. 이 정확한 동작에 대해서. The first one, 첫 번째는 could be five hundred jabs a day. 하루에 오백 번 잽을 날리는 거야. 와, 이쪽에 어깨 완전 장난 아니겠는데? Against the heavy bag. 무거운 백을 놓고 all while 그러면서 concentrating on keeping the right hand up. 어, 오른손을 이렇게 계속 들고 있으면서 오백 번 이렇게 치는 거지. Next, 그 다음에 the boxer가 could practice with a trainer. 훈련자하고 함께 연습할 수 있지. 이 훈련자가 hand pad를 갖고 있어. 손에 이렇게, 알겠지? 이렇게 동그란 거. 권투 글러브 말고 이렇게 딱 받아주는 거지. To take the fighter's jab. 그지? 받아주는 거야. 잽을. 그러면서 at the same time 동시에 using the punching pad. Punching pad를 이렇게 이렇게 패드가 있지만 그것도 칠 수도 있단 말이야. Punching pad를 써가지고 to hit his boxer. 박서를 치는 거야. 얼굴을. 각각의 잽을 칠 때. 그러면 내가 오른손으로 막으란 얘기야. 잽을 하면서, 그지? 들어오는 패드 펀치를 막으란 얘기야. 어, 나 너무 잘 알지. <laughs> 사촌 오빠한테 고맙다 해야 되겠네. 그지? 내가 잽을 날 때 그 오빠가 카운터 펀치로 나를 기절시켰어. 어렸을 때. Either he will get it.
If it's not done right, 올바르게 행해지지 않으면 그는 맞을 것이고, 그지? 혹은 희망적으로 곧 있으면 the fighter가 learn that 배우게 되겠지. If he wants to avoid getting hit, 맞는 것을 피하고 싶으면 얼굴을 he needs to keep his hand up. 계속해서 오른손을 올리고 있어야 된다는 걸. With enough practice and dedication, 이게 이제 헌신 좀 되는데 충분한 연습과 헌신으로 결국에는 he will learn this skill, 이 기술을 배우게 되겠지. 이것이 could be the difference in his whole boxing career. 전체 복싱 경력에서 차이를 만들 수가 있잖아. 그지? 넉다운, 다운이 덜 되겠지, 내가. Almost every sports, 거의 모든 스포츠가 has a similar issue. 유사한 어, 어떤 문제점들을 갖고 있고 the premier athlete, 최고의 운동선수는 will find the flaw, 결함을 찾아서 then spend all their time, 그들의 모든 시간을 써, 에너지를 써. 뭐 하는데? spend 시간 아이엔지죠. 그 결함을 고치는데. Even if 뭐이더라도 the remedy, 치유가 is boring or monotonous, 지루하고, 그지? 이걸 교정하는 거야. remedy 치료니까. 지루하고 단조롭지만 perform, 수행하기에 they know, 알아요. It will, 그것이 뭐 할 것이다. 아까 복싱 경력을 바꿔준다며. 그지? 어, 어떻게 이 동작을 계속하면 유연성? 유연성 아닌데, 그지? 유연성 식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Build muscle memory, 근육 기억을 만들어준다. 어, 나쁘진 않아. 그들에게 공간, 스피드를 더 준다. 아니야. 오른손 올리고 있어야 되니까. Maximize aggressiveness, 공격성을 최대치로 만든다. 훈련의 희생, 비용을 줄여준다. 예, 근육을 만들, 근육 기억을 만들어준다. 이렇게죠. 이게 이제 변화의 핵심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 약점을, 그지? 우리도 공략해야 된단 말이야. 지금 영독을 하는 이유가 어려운 구문들 이 등급, 일 등급 맞추겠다는 거 아니야? 그지? In the physical world, 물리적인 세상에서 friends are people, 친구는 사람으로 to whom, 그 사람에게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얘니까. We are attached. attach면 부착하다, 들러붙어 있다, 애착을 가지다, 집착하다, 요까지 간다. By feeling, 감정이라든가 애정이라든가 personal regard. regard 하면 안부잖아. 개인적인 안부, 안녕. 이런 거에 우리가 어, 애착을 가지는 사람이 친구란 말이야. In the world of social networking, however, 하지만 어, 여기 차이가 있네. Physical world, 물리적인 세상이고 SNS 세상이잖아. 여기서는 the definition and application of the term friend, 친구라는 용어의 정의하고 그 다음에 적용이 뭐다 이렇게 돼. 다르긴 다르지, 에스엔에스에는. 예를 들어 an individual, 어떤 개인인데 who you have just met for the first time at social gathering. 어, 번개나 정모라고 <laughs> 하죠. SNS 사이에서 만나는 걸 거기서 처음 만난 거야. 처음 만난 이 개인은 might pass the test. 테스트를 통과할 수도 있어. Being a friend, 친구가 되는 테스트를. In the physical world, 물리적인 세상에서 아, 테스트 패스가 안 될 수도 있어. 실제 딱 만났는데 어, 진짜 세상에서는 어, 이 사람하고 친구하기 싫었던 거야. 하지만 점차 이런 유형의 casual connection, 아주 그 뭡니까, casual 하면 여기서는 가벼운이라고 해석해야겠네. 가벼운 연결은 연결고리는 more than enough, 충분하다. to pass the friendship test, 어, 우정 테스트를 통과하기에 충분하다. In the virtual world, 가상의 세계에서는 그렇죠. 직접 만나지 않으니까. Simply knowing the person's face, 단지 그 사람의 얼굴, 이름, 그 다음에 possible association with another, 다른 친구하고의 연결고리, 이런 거를 안다는 것이 되게 충분하다는 거지. 다수가 to enter into an online friendship, 온라인 우정으로 들어가지는 거야. 자, 여기서 보시면 enter, 들어가다는 원래 전치사 쓰지 않는데 추상적인 의미에 들어가다는 전치사 쓸 수 있거든. 그러니까 enter into는 start라는 뜻이야. 온라인의 우정을 시작하는데 with an individual, 그 사람과. At other times, 다른 때는 a simple friend request, 단순히 친구가 되는 요청이 충분하다는 거지. Regardless of a familiarity with the individual, 그 사람하고의 친근함 이런 건 상관없이 or any previous personal connection, 이전의 사람과의 관계 이런 거는 상관없이. In respect to online security and privacy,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 온라인의 보안성과 사생활의 측면에서 the choices made when befriending people in the digital world, 디지털 세상에서 어, 사람을 친구로 사귈 때 만들어지는 선택, 그지? 그리고 the content, 내용, 어떤 내용? shared with them, 그들과 공유되는 이 내용, 선택과 이 내용은 should not be taken lightly, 가볍게 여겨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As such choices can have negative consequences. As 왜냐하면 이렇게 돼. 그런 선택은 부정적인 결과를 가진다면 실제 세상에서. 그러니까 SNS 상에서 친구를 사귈 때 우리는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지만 조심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위에서는 우리는 애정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는데 실제 세상에서는 소셜 네트워크에서는 친구라는 용어의 정의와 적용이 어떻단 말이야. 좀 더 쉽게 쉽게 사귄단 말이지. 그래서 loosely applied, 헐겁게 적용된다. 그 다음에 좀 더 모호하다. 그지? 음, 친구가 될 만한 친구가 아닌데 SNS 상에서 굉장히 친한 척을 하는 거죠. 쌤도 많이 겪어봤습니다. 그 뭐 모임에서 탈퇴하면 끝인 거야. <laughs> 그지? 자, 사 번 가볼까요? Our willingness to harm others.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려는 의도입니다. 그죠? 뭐 when 뭐 했을 때 이 의도가 이게 주어네요. 그지? Has been demonstrated. 자, 보여져 왔다. By study. 어떤 연구에 의해서. That 어떤 연구입니까? Clearly mimic. 명확하게 모방한 거야. Real world situation. 실제 세상을 명확하게 모방하는 연구에서 이런 게 보여지더라는 거야. 다른 사람에게 의도적으로 해를 가하려는 것이. 근데 사실 우리가 의도적으로 남에게 해를 가하려고는 잘 안 하잖아. 그지? 어, 어떤 경우 보자. Researchers in one study, 어떤 한 연구에서 그 조사자가 ask, 이제 오형식이야. to부정사 있는 거니까 참여자에게 to read, 읽으라고 요청한 거지. Various test question, 다양한 테스트 질문을 to 누구에게? Supposed job applicant, 추정된 가정된 직업 어 뭡니까? applicant 지원자에게. 근데 이 지원자는 실제로는 누군데? Accompli, accomplice 이렇던데 발음 아까 <laughs> 내가 들어봤는데 accomplice 공범자였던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조사자와 한, 한 통속이다 이 말이야. The applicant 그 지원자는 항상 played by the same person, 똑같은 사람이 역할을 하는 거야. A well-dressed man about thirty years old, 한 삼십 대에 옷을 잘 차려 입은 사람이지. The researcher 연구자가 told the participant 참가자에게 말하지. 뭐라고? They were interested in 자, 그들은 관심 있다. examining 살펴보는 게 how 어떻게 job applicant 직업에 어 뭡니까? 지원자가 would react 반응하는지 under pressure 억압의 상황에서. So 그래서 they wanted them 그 뭐고 조사자들은 원하는 거야. 뭐 뭐에게? 그 참가자들에게 to harass 이게 괴롭히다거든. 좀 괴롭혀달라고. <laughs> The applicant 지원자를 by making statement 어떤 말을 함으로써 progressed in offensiveness 어 이게 위반이나 침해잖아. 그지? 그러니까 무례함.
점점 무례함이 progress, 진보되는 말을 하는 거지. Including, 자, 다음과 같은 말이야. If you continue like this, you will fail. 이걸 계속한다면 당신은 실패하게 될 거야. 이런 무례한 거지. 지원자인데. This job is much too difficult for you. 아, 이 당신이 하기엔 좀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그지? 자존감 팍팍 무너뜨리는 말을 하라는 거지. As the interview continued, 인터뷰가 계속됨에 따라 the applicant plead with them to stop. 그게 이제 이 공모자, 그지? 지는 실험인 줄 다 아는 사람이지. 이 사람이 애원하는 거야. 그들에게 to stop, 멈춰달라고. 근데 refuse to tolerate the abuse, 그리고 거절하는 거지. 견디는 걸. 그 남용, 오용, 학대라는 뜻이야. 학대를 견디는 걸 거절하겠다. 그리고 showed sign of tension, 긴장감의 신호 같은 걸 보여준단 말이야. 그리고 결국은 stop answering, 대답하던 것을 멈추는 거지. stop 다음에 ing는 항상 과거, 그지? to부정사 이런 거 구별해야 돼. 과거. 하던 것을 멈추는 거야. The question, 답하는 걸. In despair, 절망감에. In the control condition, 통제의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는 there is no authority figure, 어떤 권위적인 인물은 없어. 뭐라고 촉구하는, 그들에게 계속하라는 권위적인 인물은 없어. 뭘 계속하는 거야? 그 지원자에게 잔인한 질문을 계속하세요. 이런 권위자는 없어. 그런 경우에 none of the participants got through all fifteen of the statement. 그 참가자 중에 어느 누구도 그 질문이 열다섯 개로 구성됐나 봐. 그거를 끝낸 사람은 없거든. 중단한단 말이야. 하지만 when the experiment prodded, 재촉하다. 실험 구상자가 그들에게 재촉을 하잖아. 아니 아니 질문 계속해. 질문 계속해. 우리 연구해야 돼. 이렇게 하면 구십이 퍼센트가 all the way through the list, 그 이거 statement, 질문지 전체를 완전히 다 하더라는 거지. 음, 인간은 또 잔인해, <laughs> 그치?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야? 권위자가 지시를 하면 다른 사람을 기꺼이 해롭게 한다는 거야. 자기 의지가 사라져 버리는 거지. 그지? 음. 권위자 어디 있어, 권위자. 권위자 나와줘. 권위자의 지시를 따르게 돼 있는 거야. 그지? <laughs> 오 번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멸공하세요. 바이바이.